안녕하세요, 용테리어입니다. 오늘 보실 현장은 신혼부부께서 직접 입주하실 공간인데요. 공간 자체가 예전 삼십 평 아파트보다 더 좋지 않고 동선이 애매하고 그리고 데드 스페이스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이런 구조를 전체적으로 싹 바꾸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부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얼마나 활용도가 높아졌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공간을 만들 수 있는지 오늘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공간은 현관 공간입니다. 원래도 이 공간이 중문이 있었는데 상당히 답답하게 되어 있었고요. 이 부분을 전체 벽과 통일해서 중문을 일체형으로 짰습니다. 타원형으로 조금 더 아기자기한 모습을 원하신다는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이런 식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이곳은 스윙 도어입니다. 양쪽으로 모두 열릴 수 있는 도어고요. 그 안에 현관 디테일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현관 안쪽 공간은 조금 아기자기하면서도 따뜻했으면 좋겠다라는 고객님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이지 톤의 현관 문 필름으로 모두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매우 심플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쪽에는 신발장을 시공을 했는데요. 하부를 띄우고 문을 천장 끝까지 올림으로써 깔끔하면서도 심플한 느낌을 가질 수 있게 했고요. 손잡이를 없이 만들고 push-pull로 이렇게 시공을 해서 겉에서 봤을 때는 이질감 없는 그런 신발장이 됐습니다. 바닥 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테라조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아기자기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시공이 되었고요. 이 옆면 자체도 도배나 타일이 아닌 필름으로 시공을 하고 무지 백색을 이용하여 깔끔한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그럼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이 부분은 현관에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공간입니다. 현관 같은 경우에 바로 들어오자마자 거실이나 주방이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부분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나 고급 빌라에서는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메인 공간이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기존에는 이쪽 공간이 주방으로 보였지만 그 공간을 완전히 막아버렸어요. 막아서 이쪽에는 간접 조명을 넣고 이게 벽처럼 보이지만 히든 도어를 신설을 해서 드레스룸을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공간은 조금 이따 주방을 설명드릴 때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이 안에 있는 드레스룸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온전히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되는 곳입니다. 어, 이렇게 드레스룸 자체를 붙박이장으로 시공을 했는데요. 기역자로 시공을 해서 이쪽에는 스타일러, 붙박이장, 모서리 안쪽은 이불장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이쪽에는 언제든 볼 수 있게 거울을 함께 시공해서 수납 공간 그리고 편의성을 함께 가질 수 있게 했고요. 드레스룸의 특성상 바로 빨래를 하면 가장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확장되지 않은 발코니 부분에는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를 같이 두어서 이 공간 자체가 드레스룸의 공간으로 온전히 활용될 수 있게 시공을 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공간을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할까요? 네, 거실 욕실입니다. 어, 거실 욕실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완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가장 특이한 점이 이 전면의 수납장입니다. 수납장 같은 경우 매직 슬라이드 욕실장을 많이 쓰는데요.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운데 줄이 가있지 않기를 원하셔서 플랩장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플랩장은 높이에 제한이 있습니다. 어, 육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면 상당히 불안하기 때문에 육십 센티미터 이하로 짰고요. 거울의 높이가 작은 대신 길이를 늘림으로써 거울이 통유리처럼 보일 수 있게 이런 수납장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타일은 샌드 재질의 육백각 포셀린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젠다이를 쭉 쌓아 올렸습니다. 이 조적 선반 자체는 욕실 벽 끝에서 저쪽 욕조 벽 끝까지 쌓아 올려서 어디에든 수납할 수 있고 일체감이 있는 느낌이 줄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했습니다. 하부의 양변기나 세면기 같은 경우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시공을 했고요. 수전 또한 유광을 좋아하시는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서 고급스러운 수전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자, 그럼 욕조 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이렇게 물이 튀지 말라고 샤워 파티션을 세워놨습니다. 샤워 파티션 같은 경우에는 이 벽의 평활도에 따라서 이렇게 유리만으로 할 수가 있느냐 아니면 프레임을 해야 하느냐 이런 부분이 많이 큰데요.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유리 자체로만 시공을 해서 더욱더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이 면 같은 경우에는 가공을 해서 전혀 위험하지 않게 시공을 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욕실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네, 이곳은 안방입니다. 어, 안방 같은 경우에는 큰 공사가 없이 몰딩 걸레받이 그리고 천장, 매입 조명 등을 시공을 했고요. 매입 조명은 전체적으로 주백색 그리고 두 개씩 군데군데 나눠서 조도를 분산시키면서 따뜻한 느낌을 드리고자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바로 이 공간입니다. 이 공간이 원래는 베란다 공간이었고요. 화장실은 이 안에 조그맣게 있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화장실 공간을 더 넓게 쓸 수 있을까? 왜냐? 어차피 이 공간은 데드 스페이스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원래 유리가 있던 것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 안쪽에는 세면대를 놓을 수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이 데드 스페이스 자체를 활용을 해서 문이 들어갈 수 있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안쪽 공간은 온전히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조그마한 공간은 데드 스페이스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을 겁니다. 그러면 이 안쪽 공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러 가볼게요. 들어와 보시면 바로 이런 공간이 탄생을 했습니다. 원래 이 공간은 정말로 데드 스페이스였죠. 그런데 하부장을 만들고 수도와 하수배관을 연장해서 이렇게 세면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 세면 공간은 안방 화장실이 워낙 좁기 때문에 따로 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왼쪽에는 화장대 겸용으로 해서 콘센트도 함께 달아놨고요. 위에는 플랩장, 아래에는 하부장을 설치를 해서 수납 공간 또한 극대화를 해서 안방 욕실의 좁은 수납 공간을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안방의 욕실 공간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할까요? 네, 이곳은 안방 욕실입니다. 정말 좁죠? 제가 하나, 둘 있으면 끝나는 공간입니다. 이런 공간을 조금 더 넓게 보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상하부를 나눠서 모자이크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각적인 효과로 조금 더 넓어 보일 수 있게 만들었고요. 또한 이 공간 자체에 블랙 포인트 수전, 수건걸이를 시공을 해서 디자인도 살렸습니다. 디테일하게 보시면 짧은 공간이기 때문에 양변기가 크면 상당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앉았을 때 다리가 벽에 닿을 수 있겠죠. 그래서 아메리칸 스탠다드 스탠리 제품을 이용을 해서 짧은 양변기를 시공을 했고요. 원래 세면 공간을 없앴기 때문에 그곳에 샤워 수전을 시공을 했습니다. 정말 이 좁은 공간이 아기자기하게 잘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번 현장의 가장 메인 포인트, 거실과 주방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거실과 주방 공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현관이 바로 주방이 보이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히든 도어를 마련을 했고요. 그리고 요즘 신축 아파트에는 항상 팬트리 공간이 있죠. 그래서 고객님께서 팬트리 대면형 주방을 만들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쪽에는 원래 가벽이 있어서 거실과 분리되어 있었고요. 뒤에는 넓게 디귿자로 투박한 주방이 되어 있었죠. 이 주방을 가벽까지 모두 철거를 하고 분배기, 수도 하수 배관을 모두 이설을 한 다음에 팬트리장을 만들기 위한 가벽을 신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냉장고장, 페이크 도어, 와인 셀러, 수납장 등을 이용할 수 있는 큰 키 큰 장들을 시공을 했고요. 그 앞에 아일랜드를 크게 배치하면서 거실과 주방에 경계선이 없는 대면형 주방을 완성시키고자 했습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주방이 완성이 됐습니다. 일반 구축 오십 평형에도 이런 주방이 나오기 힘들죠. 그런데 생각을 조금만 바꿔서 이렇게 디자인을 한다면 멋있는 현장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까 도면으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이쪽은 키 큰 장으로 쭉 채워넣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냉장고, 냉장고 수납장, 그리고 페이크 도어, 그리고 와인셀러와 쿠커, 나머지 수납장들을 시공을 해서 뒷면에도 수납 공간이 엄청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시공을 했습니다. 아까 페이크 도어를 한번 말씀드리면 이곳은 이렇게 열어서 이 안에 엄청 넓은 수납 공간을 만들 수 있도록 했어요. 시스템 선반을 짜서 요즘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팬트리장을 그대로 구현을 해놨죠. 자, 그러면 아일랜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아일랜드를 보시면 너비가 엄청 넓습니다. 보통 일 점 이 미터를 최대로 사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높이도 키 큰 고객님들의 요청에 따라서 구십삼 센티미터의 높이로 상당히 높은 공간으로 만들었고요. 여기에 세면대, 이쪽에는 식기세척기, 그리고 여기에는 피처 린서를 함께 시공했습니다. 고급 레스토랑이나 뷔페를 가보면 이런 피처 린서를 볼 수 있는데요. 와인을 좋아하시는 고객님을 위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고, 이렇게 누르면 와인잔이 바로 씻겨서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겠죠. 이곳은 인덕션 공간입니다. 인덕션을 설치를 하고 위에 배관 혹은 탄소 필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후드를 시공을 했습니다. 화이트다 보니까 천장과 일체되는 느낌이 상당히 보기 좋죠. 자, 그럼 이제 앞부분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뒷면도 넓은데 앞부분도 상당히 넓습니다. 보시면 여기에는 큰 구백 서랍장 두 개를 시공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수납 공간을 최대한으로 많이 넣을 수 있게 만들었고요. 이 공간은 다이닝 공간 겸 와인 마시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을 조금 작게 짜서 다리를 넣을 수 있게 만들고, 평소에 신혼부부 두 분이서 생활을 하실 때 식사를 여기서 하신다거나 분위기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죠. 하부에는 월넛 색상을 이용해서 중후하게 깔아주고, 전체적으로 거실에서 주방, 주방에서 거실 모두 오픈돼 있어서 일체화 될 수 있는 생활 공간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거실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부에는 타일을 시공을 했습니다. 하부 타일은 그레이 색상으로 시공을 해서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을 주었고요. 벽면은 전체 화이트 필름을 시공해서 깔끔한 모습을 연출을 했고, 천장에는 우물천장을 신설을 해서 넓어 보이면서 분위기 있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 이 공간은 왜 비워두었냐? 고객님께서 소파를 놓고 티비를 놓는 공간이 아니라고 하세요. 재택근무가 워낙 많으시고 보통 일상생활을 거실에서 한다고 하셔서 나중에 어마어마하게 큰 테이블, 재택근무 다른 용도로 활용하실 것이 여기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거실에 무조건 티비, 소파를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연계되어서 하나의 공간이 탄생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상당히 포인트가 되는데요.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